Sky Defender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전투기와 군사항공기술, 방위 산업의 흐름을 깊이 있고 쉽게 전달하는 공간으로 오늘은 차세대 경전투기이자 다목적 전투기로 주목받고 있는 KF50 스카이 블레이드에 대해 리뷰와 주요 제원, 그리고 핵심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F 오십 스카이 블레이드는 현대 공중전 환경에 최적화된 경량 다목적 전투기로 높은 기동성과 효율적인 운용 비용을 동시에 추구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 전투기는 사 점 오 세대 수준의 성능을 목표로 개발되었으며 공대공 전투뿐만 아니라 정밀 공대지 공격, 해상 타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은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각진 동체 라인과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설계를 적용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동체 구조에는 복합 소재와 경량 합금이 대폭 사용되어 기체 중량을 줄이면서도 내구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로 인해 연료 효율이 향상되었고 작전 반경 또한 경쟁 기종 대비 우수한 수준을 보여줍니다. 단발 엔진 구성임에도 불구하고 최신 터보팬 엔진을 채택해 추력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급가속과 고속 상승 능력에서 강점을 갖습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팔 이상으로 알려져 있으며 초음속 영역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이 가능하도록 비행 제어 시스템이 정교하게 튜닝되었습니다. KF 오십 스카이 블레이드의 조종석은 완전한 글래스 콕핏 구조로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의 상황인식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비행 정보, 전술 데이터, 센서 융합 정보가 실시간으로 통합되어 표시되며 조종사는 최소한의 조작으로 복잡한 전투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HOTAS 시스템이 적용되어 손을 조종간과 스로틀에서 떼지 않고도 대부분의 무장과 센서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항전 장비 측면에서도 KF 오십 스카이 블레이드는 매우 경쟁력 있는 구성을 자랑합니다. AESA 레이더를 기반으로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 및 추적할 수 있으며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운용이 가능합니다. 전자전 장비와 자체 방어 시스템도 강화되어 레이더 경보 수신기, 미사일 접근 경보 장치, chaff와 플레어 발사기가 통합적으로 작동해 생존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에 맞춰 다른 항공기 및 지상 통제소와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합니다. 무장 탑재 능력 또한 KF 오십 스카이 블레이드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기체 하부와 날개 아래 다수의 hardpoint를 갖추고 있어 공대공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 공대지 미사일, 대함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부 기관포 역시 근접 공중전과 지상 지원 임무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다목적 무장 구성 덕분에 KF 오십은 단순한 요격기를 넘어 종합 전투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비행 성능 면에서는 고기동성을 위한 디지털 fly-by-wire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각 공격과 급격한 기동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을 유지합니다. 이는 근접 공중전 상황에서 큰 이점으로 작용하며 훈련용으로도 적합한 특성을 제공합니다.
실제로 KF50 스카이 블레이드는 조종사 양성과 실전 운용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로 전환 훈련용 기체로도 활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운용 비용 절감 역시 이 전투기의 중요한 개발 목표 중 하나였습니다. 정비 접근성이 뛰어난 구조와 모듈화된 부품 설계로 유지 보수 시간이 단축되었고, 장기 운용 시 비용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중소국가 공군이나 다수의 전투기를 효율적으로 운용해야 하는 국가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KF50 스카이 블레이드는 최신 기술과 실용성을 균형 있게 결합한 경전투기로 공중 우세 확보와 다목적 임무 수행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충실히 만족시키는 기체입니다. 고성능 항전 장비, 유연한 무장 구성, 뛰어난 기동성과 합리적인 운용 비용까지 갖춘 이 전투기는 미래 전장 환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의 시험 비행과 실전 배치 과정에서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Sky Defender Korea에서는 앞으로도 케이에프 시리즈를 비롯한 다양한 최신 전투기와 군사항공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가장 먼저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